시청자 여러분의 진솔한 마음이 담긴 댓글을 소개해드리는 공감콕 스토리입니다. 송블리 때문에 친구와 말다툼 했어요. 이정수님, 아주 친한 친구가 있는데 며칠 전에 송블리 때문에 말다툼까지 했답니다. 가인님께 너무 빠져서 친구도 몰라본다고 웬만큼 하라며 일침을 가했답니다. 하지만 가인님이 좋은 걸 어떡합니까? 예전과 너무 달라진 제가 낯설다면서 친구와 만나던 시간에 가인님 노래와 영상만 보고 있으니 그럴만도 하겠죠? 어쩌면 좋을까요, 가인님? 한선자님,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우리 송블리. 할머니가 좋아하니까 손녀, 손자까지도 따라서 같이 좋아하네요. 다른 가수는 내 마음에 없어요. 박영구님, 한많은 대동강 한 곡으로 대한민국의 모든 강에 내 마음이 풍덩 빠져 헤엄치고 있답니다. 신미라님, 무대에서 노래하는 모습을 보면서 댓글 올리곤 했어요. 요즘 모든 것이 연기가 되어서 가인씨 얼굴 보기가 너무 힘드네요. 그래서 재방송을 매일 보고 있어요. 조약돌님, 한많은 대동강 첫 소절에 가슴이 철렁. 무어라 말할 수 없는 감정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잠시라도 짬이 나면 가인님 소식을 찾는 일이 일상이 되어 가인님의 강물에 빠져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 노병입니다. 기남암님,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에 살며 항상 송가인 씨 노래를 듣는 칠순이 넘은 할아버지입니다. 가인씨 노래 들려주세요. 다 사랑스러워 행복해요. 이정등님, 하루에 송가인님 노래를 듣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유튜브 영상 900번 이상, 하루에 12시간 이상 봅니다. 최하우님, 송가인 행사를 못 보니까 미치겠어요. 노희숙님, 요사이 가인님 자주 못 보니 너무 허전하지만 CF 소식 들어서 기쁘고 행복합니다. 잔미조미님, 공연 방송도 자주 못 보고 죽겠네요. 방송이나마 매일 1시간이라도 봤으면 좋겠어요. 못 보니까 기운이 빠집니다. 김원자님, 이정수님, 여박광자님, 김정건님, 방지현님, 김현배님, 우영미님, 황혜견님, 노혜진님, 김사웅님, 오청수님, 김영규님, 김영수님, 임동열님, 장문의 댓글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외에 많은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커뮤니티에 정성어린 댓글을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한 공감의 시간이 되셨다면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콕 찍어주시고 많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유쾌 상쾌 통쾌한 일상을 이야기하는 콕찍다 채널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